잠언서 삼십 장 오 절 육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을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란 제목으로 이제 장예영 목사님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부릅시다. 나의 사랑하는 책 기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리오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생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 어머님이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를 지나고 나의 눈에 하나도 어머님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갑니다. 귀하고 귀한 날 우리 어머님이 일러주시듯 재미있게 듣던 말 이제 중에 있으니 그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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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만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의 날 또 이곳에서 오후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생명의 말씀 성령을 통해서 저희들이 더욱더 말씀 많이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주님께서 기뻐 열납해 주시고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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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말씀 뜻에 감동을 받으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을 통해 들려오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고 산다면은 영육간의 축복의 반열에 서게 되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 말씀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모든 일이 형통하고 스무스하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계에서 가장 오랜 베스트셀러가 된 것이 바로 성경이라는 것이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가장 읽, 읽히지 않는 책 또한 성경책이라고 합니다. 많이 읽기도 하지만 또 사람들이 장식품처럼 쌓아놓고 또 안 읽는 수가 많아요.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능력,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생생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과 유익에 대하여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뭐라고요? 함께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인정합니다.
아멘.
아멘.
순전하다 하면 거짓이 없고 티가 없으며 오류가 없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 거짓과 오류가 없습니까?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참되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또 완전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시건치 않으시니 그 말씀하신 바를 어찌 실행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우리에게 말씀을 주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자, 영의 눈이 밝아진단 말이에요. 눈을 밝게 하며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겁니다. 눈을 밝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게 됨을 의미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더 많이 알며 알수록 우리는 그분의 위로와 사랑을 더 확실하게 깊고 풍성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며 소생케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의 은혜로 더욱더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의지할 때 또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 무엇으로 물리쳤나요? 말씀으로 물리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친 겁니다. 우리도 보이지 않는 사탄과 전투에서 성령 곧 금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금 말씀, 음? 단단히 무장되어야 돼요. 또 성령의 금 말씀은 마귀와 싸움에서 무기가 될 뿐만 아니라 거듭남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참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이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구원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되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은 다 지혜로워요. 얼마나 지혜 총명스러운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 생활을 그리스도께 합당한 삶으로 교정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까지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 충만하면 지혜가 충만해져요. 믿음도 충만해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많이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죠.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겁니다. 이 영원하고 순전한 말씀의 능력을 알 때에 우리는 어떤 자세로 말씀을 대하여야 합니까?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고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말씀을 의지하고 사모해야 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말씀을 의지해야 되고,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방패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바르게 알 수 있습니까? 억지로 사사로이 풀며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성경으로 성경을 풀어야 하며 성령의 조명 아래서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먼저 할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라 했습니다. 다윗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자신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의 계명을 정금보다 더 사모하며 그의 눈이 주의 구원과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였으며 입을 열고 헐떡이기까지 하였다고 고백합니다. 또 다윗은 주의 법을 너무 사랑하여 종일 묵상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또 말씀은 심히 정미함을 인해 말씀을 사랑하며 지킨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꿀송이와 같이 단단한 달콤한 말씀의 묵상과 연구와 실천을 통해 지혜와 명철의 유익, 또 그의 영혼이 소생케 됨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고난 중에 즐거움이 되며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가 영원하며 주의 말씀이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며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존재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의의 말씀을 지키며 약속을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말씀을 많이 안다고 또 안 지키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가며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풍성한 약속들을 내 것으로 삼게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지키고 주의 뜻대로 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이 되시고 우리에게 영권, 인권, 물권을 활짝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냥 하나님이 기적으로, 그래서 저는 요즘 기적을 많이 체험해요. 정말 기적을 많이 체험해요. 얼마 전에 하나님이 저를 시험하셨어요. 아, 내가 그, 그, 그 여자한테 가서 순종을 해야 되나? 그것까지라도 순종하라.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서 제가 참 주님의 말씀 뜻에 따라 이렇게, 이렇게 좋게 잘해서 내 안 받아주더라고요. 결국은 뭐 제가 뭐 안 받아주는 거 어떻게 해요? 도로 그냥 핑 하고 그냥 휙 하고 도망가 버리고 전화도 그냥 탁 끊어버리고, 하나님 제가 승리했죠. 저는 주의 말씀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저, 저도 사람인데 주님 말씀 아니면 제가 뭐가 답답해서 그런 여자한테 가서 그렇고 저렇고 그러고 저렇고 그런 이야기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가 또 기도를 했었더니 너가 이겼다. 너에게 큰 축복이 있으리라. 하나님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진짜 하나님 막 그냥 이야 기적적으로 그냥 어, 우리 그 최병철 목사님이 잘 쓰시는 말씀, 이야 <laughs> 하나님 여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야, 하나님이 그거 내 마음을 낮추고 내가 순종하니까 내 문제가 해결되더라 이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멘.
<laughs> 우리 이선미 전도사님은 다 아십니다. 딴 사람은 뭔 소린가 해 모르시지만 이선미 전도사님께서는 다 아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함으로 우리는 영육간의 모든 축복을 누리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아멘.
그래서 어, 풍성하게 에, 누리게 되고 은혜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 모든 어, 가운데서 어, 주님의 역사하심, 우리의 모든 기업이 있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모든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야, 잠깐만 요거 이제 예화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가난하지만 부지런하고 착한 인디언 어부 키노는 아내 슈안나와 아들과 함께 단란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아들이 정간에 물리게 되어 그들은 아이를 안고 도시 의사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비정한 의사들은 가난한 인디언 아이의 치료를 거부합니다. 사경을 헤매는 아이를 안고 돌아오는 그들의 부부의 마음은 원망과 분노로 엇갈리는 겁니다. 그들은 우선 재래의 방법으로 응급처치를 하고 진주잡이를 나갑니다. 아들의 치료를 위해서, 아들의 치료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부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뱀에게 물렸잖아요. 독사에게 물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무 이상이 없잖아요. 이 아들도 주님이 살리신 겁니다.
아멘.
전갈에게 물려도 하나님이 그냥 뭐 그 전갈 모든 독을 없애버리고 아무 이상 없게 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참 냉정해요. 돈밖에 몰라요. 근데 이 죽어가는 가난한 어, 아들이지만 우선 사람을 살려놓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세상이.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laughs> 성경 말씀대로 멋지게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권, 인권, 물권 모두 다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